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믿음의 여정에서 때로 마주하기 두렵고 어려운 주제, 바로 지옥에 대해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듣기 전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널리 전하는 귀한 도구가 됩니다. 이 영상을 통해 받은 은혜를 주변에도 나누며 주님의 빛을 함께 밝혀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먼저 축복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가장 중요하게 붙들어야 할 핵심은 바로 최후의 부활에 대한 소망입니다. 단순히 죽음 이후의 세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실 세상 속에서 우리가 온전한 몸으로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위대한 약속 말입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말, 그리고 죽음 이후에 대한 모든 질문들은 바로 이 부활의 비단에서 다시 조명되고 재정렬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할 때면 언제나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옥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이 질문은 사실 책 한 권으로도 다루기 부족할 만큼 깊고 무거운 주제입니다. 솔직히 말해 지옥에 대한 책을 쓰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동시에 이 문제에 대해 침묵할 수만은 없다는 책임감을 느낍니다. 이 주제가 어려운 이유 중 하나는 지옥이라는 단어가 성경 본래의 의미보다는 중세시대의 예술 작품이나 문학에서 비롯된 강렬한 이미지들을 먼저 떠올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이 구름 위에 앉아있는 흰 수염의 할아버지를 하나님의 이미지로 배우곤 합니다. 그러다 성장하면서 그런 유치한 이미지를 더 이상 믿지 않게 되었을 때 그들은 스스로 하나님을 믿지 않게 되었다고, 즉 무신론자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지옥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땅속 깊은 곳에 있으며 구더기와 꺼지지 않는 불이 가득한 곳, 혹은 하나님의 천상낙원 한가운데에 있는 끔찍한 고문실 같은 이미지로 지옥을 배웠던 사람들은 더 이상 그런 그림을 믿을 수 없게 되자 지옥 자체를 믿지 않게 되었다고 결론 내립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모든 사람이 결국 구원받을 것이라고 믿는 보편구원론자라고 생각하게 되죠. 물론 무신론자가 되거나 보편구원론자가 되는 데에는 이보다 훨씬 더 깊고 철학적인 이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중적인 차원에서 볼 때 많은 사람들이 거부하는 것은 초기 기독교가 가르쳤던 진지한 최후의 심판 교리가 아니라 그 교리가 기괴하게 희화화된 캐리커처일 뿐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지옥으로 번역되곤 하는 가장 흔한 단어는 게헨나입니다.
게헨나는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실제 존재했던 장소였습니다. 바로 예루살렘의 성벽의 남서쪽 모퉁이 바깥에 있던 거대한 쓰레기 소각장이었죠. 오늘날에도 그곳에는 게힌놈이라는 이름의 계곡이 남아있습니다. 몇 년 전 제가 예루살렘에 방문했을 때 이 유명한 계곡의 서쪽 비탈에 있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그곳에서 펼쳐지는 화려한 불꽃놀이를 보았습니다. 아마 주최 측은 의도하지 않았겠지만 예수님께서 꺼지지 않는 게헨나의 불에 대해 말씀하실 때 언급하셨던 바로 그 장소에서 벌어진 아이러니한 광경이었습니다. 문제는 이것입니다. 후대의 기독교인들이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단어의 본래 의미에서 멀어지면서 성경이 아닌 고대와 중세의 민간설화나 상상력이 만들어낸 선정적인 이미지들이 그 자리를 대체해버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시 사람들에게 게헨나를 경고하셨을 때 그 말씀의 1차적인 의미는 너희가 이 생에서 회개하지 않으면 죽어서 다음 세상에서 불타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저 멀리 어딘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임하는 것이 중요하듯 그 반대의 개념인 심판 역시 이 땅의 역사와 현실과 깊이 연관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동시대 사람들에게 전하신 메시지는 충격적일 만큼 현실적이고 오늘날의 표현을 빌리자면 정치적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의 압제에 맞서 무력항쟁을 통해서라도 자신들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는 열망에 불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경고하셨습니다. 만약 그 헛되고 반역적인 꿈에서 돌이키지 않는다면 거대하고 탐욕스러우며 무자비한 로마 제국이 그들을 짓밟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이는 우리 역사 속에서 겪었던 수많은 외세의 침략과 그로 인한 폐허를 떠올려 본다면 당시 유대인들이 느꼈을 공포와 절박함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경고는 로마가 결국 예루살렘을 그들의 거대한 제국 옆에 붙은 끔찍하고 악취나는 쓰레기 더미, 즉 게헨나로 만들어 버릴 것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너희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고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의 마음속에 있던 1차적인 의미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서에 나오는 이 긴급하고 즉각적인 경고의 말씀들에서 죽음 이후에 일어날 일에 대한 더 깊은 경고를 이끌어내는 것은 매우 신중하고 어려운 작업입니다. 이 문제를 직접적으로 다루는 것처럼 보이는 두 개의 비유, 예를 들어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는 사후 세계에 대한 실제적인 묘사가 아니라 비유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비유들은 아브라함의 품과 같은 고대 유대문학의 이미지를 사용하여 죽음 이후의 세계를 가르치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삶 속에서 정의와 자비를 실천해야 함을 강력하게 촉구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탕자의 비유를 문자 그대로 해석해서 탕자의 실제 이름을 알아내려는 것이 어리석은 것처럼 이 비유의 장면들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실 미래의 삶, 즉 사후 세계에 대해 많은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의 주된 관심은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 임하고 있음을 선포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부활이 곧 일어날 것이며 다른 모든 사람보다 먼저 한 사람에게 일어날 것이라는 암시만 주셨을 뿐 부활에 대한 새로운 가르침을 주시지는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죽음 이후의 심판에 대해서도 새로운 가르침을 주시는 데에 큰 관심이 없으셨습니다. 단지 그 끔찍한 심판이 한 세대 안에 시공간의 역사 속에서 특정 방식으로 끔찍하게 예고될 것이라는 기이한 힌트만 남기셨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로마서 2장에서 바울이 엄중하게 경고하듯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생생한 그림들처럼 성경은 분명 최후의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에게 두 가지 종류의 독단주의를 경계하라고 경고합니다. 첫째는 누가 지옥에 가고 누가 가지 않을지를 자기가 다 아는 것처럼 말하는 독선적인 태도이며, 둘째는 지옥 같은 것은 절대로 없거나 있다 해도 결국에는 텅 비게 될 것이라고 확신하는 맹목적인 보편주의입니다. 분명한 것은 심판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선하며 지지받아야 할 것이고 저것은 악하며 정죄받아야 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언, 즉 심판이 없다면 세상은 혼돈에 빠질 것입니다. 우리가 결코 용납해서는 안 되는 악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것을 용납하는 것은 악과 공모하는 것과 같습니다. 문제는 오늘날 많은 신학이 모든 것을 포용해야 한다는 안일한 관용에 길들여져 선과 악의 경계를 허물고 힘을 잃고 무기력해졌다는 점입니다. 사회적, 문화적 악에 대해서조차 제대로 된 판단을 내리지 못하는데 하물며 초기 기독교인들이 말했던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심판은 필수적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 별다른 문제가 없다고 결론 내리거나 더 나아가 하나님은 악에 대해 별로 신경 쓰지 않으신다는 신성모독적인 결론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신학자 미로슬라브 볼프의 유명한 말처럼 포용이 있기 전에 먼저 배제가 있어야 합니다.
악은 반드시 식별되고 명명되고 처리되어야만 진정한 화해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저는 전통적인 지옥의 이미지와 모든 것이 괜찮다는 보편주의를 넘어선 다른 가능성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인간의 삶에는 중요한 법칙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인간은 자신이 숭배하는 것을 닮아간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우리가 숭배하는 것을 세상에 반사하며 살아갑니다. 돈을 숭배하는 사람들은 점점 더 돈의 관점에서 자신을 정의하고 다른 사람들을 인간으로서가 아니라 채권자, 채무자, 파트너 또는 고객으로 대합니다. 성을 숭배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성적 취향과 경험으로 자신을 정의하며 다른 사람들을 실제적 또는 잠재적 성적 대상으로 취급합니다. 권력을 숭배하는 사람들은 권력의 언어로 자신을 규정하고 다른 이들을 협력자, 경쟁자 혹은 장기판의 말로 여깁니다. 이러한 수많은 형태의 우상숭배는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인간의 존엄성을 파괴하고 그들이 만나는 다른 사람들의 삶까지도 손상시킵니다. 제가 제안하는 바는 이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우상숭배의 길을 끈질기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복음의 속삭임, 진리의 빛, 돌이키라는 모든 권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키는 모든 이정표를 거부하고 또 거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죽음 이후에 그들은 자신의 효과적인 선택에 의해 한때는 인간이었으나 이제는 더 이상 인간이 아닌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형상을 전혀 지니지 않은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세상을 살아가던 육체의 죽음과 함께 그들 안에 깜빡이던 마지막 선의 불꽃마저 완전히 꺼져버렸을 때 그들은 희망을 넘어선 존재가 될 뿐만 아니라 연민의 대상조차 넘어선 존재가 됩니다. 아름다운 시골 한가운데에 강제 수용소가 있는 것도 아니고 기쁨의 궁전 안에 고문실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더 이상 창조주를 의미 있게 반영하지 않는 전인간 상태로 존재하는 그 피조물들은 극악무도한 범죄자에게서조차 우리가 느끼는 동정심을 더 이상 불러일으키지 못합니다. 저는 지금 그 누구도 지도를 가지고 있다고 주장할 수 없는 미지의 영역으로 들어왔다는 것을 잘 압니다. 예수님께서는 지옥에 다녀오셨다고 우리는 믿지만 그것은 어둠을 향해 입을 벌리고 서 있는 것과 같지 미래의 방문객들을 위한 여행 안내서를 쓰는 것과는 다릅니다. 제가 이 어두운 신학적 미스터리에 대해 사색하는 것을 즐긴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하지만 신약 성경의 말씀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냉엄한 현실은 저를 이런 결론으로 이끌었습니다.
이 세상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의 선한 창조물이며 그분께서 마지막 날에 모든 피조물이 기뻐할 심판을 가져오실 것이라는 기독교의 근본적인 주장을 포기하지 않는 한 우리는 이 문제를 외면할 수 없습니다. 오늘의 이 깊은 묵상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하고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을 더 깊이 신뢰하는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